지금 오 년째 참여를 하면서 저희가 뭐 아이들과 이제 어떻게 소통을 하고 교류를 하고 즐겁게 육아를 하는 그런 방법을 많이 배우면서 어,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올해도 이제 저희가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. 올해는 뭐 사실 저희가 좀 바빠가지고 시간이 많이 안 나긴 안 나는데 그래도 최대한 시간을 빼서 아이들과 즐겁게 백인 아빠단 활동을 할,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백인 아빠단 화이팅!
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제칠 기 경남 백인의 아빠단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김기영 경상남도 기획조정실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윤성미 인구보건복지협회 경남지회장님 소개드립니다.
오늘 어, 백인의 아빠단 이제 일곱 번째 출 발대식에 이렇게 또 주말이고 한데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이렇게 가족분들 같이 오셔서 정말 환영하고 앞으로도 어, 이 백인의 아빠단이 잘 이 프로그램 좀 더 의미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지고 좀 계속 좀 도와, 도와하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백인의 아빠단을 통해 서로서로가 육아 정보도 많이 공유하시고 고민도 나, 나누면서 육아에서 최고의 고수 아빠가 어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신 아빠들이 다 같이 이렇게 노력하시면 점점 많은 분들께서 여러분을 모델로 삼아 따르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리 인구보건복지협회 경남지회는 아빠 육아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
선, 서.
선, 서.
백인의 아빠단 선언문. 하나, 나는 백인의 아빠단으로서 육아는 돕는 것이 아닌 함께하는 것.
와 함께 수행을 한 이후 인증 게시판에 우리 아빠단과 가족 여러분들은 자, 미래! 자, 스마트 흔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기념사진 촬영 그리고 동영상.